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2일이고요. 벌써 포도나무가 샤인머스켓이 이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. 지난번에 4월 27일에 신초가 이제 발아하는 거 영상을 담고 <laughs> 편집을 못했는데,
안녕하세요. 신혼농부입니다. 여러분 지금 오늘 4월 27일이고요. 저희 샤인머스켓 하우스의 현재 모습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막 신초가 자라기 시작했거든요.
자, 지금 대부분의 나무에서 이제 신초들이 발아하기 시작했고요. 지금 이제 많이 자란 곳은 한 이 정도? 한 뼘이 조금 안 되게 자랐습니다. 지금 이제 다른 지역에서는 일부 이제 신초에 냉해 피해가 있다고 하시는데, 저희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냉해 피해에 대한 부분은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다행히. 하지만 요즘도 아침 저녁 기온이 상당히 낮아가지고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 5월부터는 좀 기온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올해 일단은 착과 상황은 묘목에 따라서 좀 편차가 큰 편인데요. 이렇게 좀 보면은 열매가 달려있는 나무들도 있고, 조금 영양이 좀 부족했었는지 아직까지는 이렇게 열매가 달리지 않은 나무들도 많이 보입니다. 어쨌든 올해는 일단은 잎을 충실히 받아가지고 나무를 좀 더 건강하게 키우는 걸 목표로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지금 옆에 보면은 저희가 작업이 좀 늦었는데 얘네들을 이제 유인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보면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약간 다 가지가 너무 커가지고 처져 있는데, 이렇게 다 지금 유인줄로 양말목으로 이렇게 다 하나씩 유인선에 걸쳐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
이렇게 좀 작업이 늦어져 게으름을 피우다 보면 이런 사태가 발생합니다. 보면 이제 결과지가 보이시죠? 요렇게 해서 이거 막 헷갈려요. 요런 거 잘 봐갖고 요걸 다시 이제 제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, 조심해야 될 게 이 포도 선들이 있어요. 이런 선들.
얘네들이 이런 걸 묶다 보면 잘못 당기면 끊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디 손이 걸리는 데 없나를 잘 보고 와이어 위쪽으로 걸칠 수 있게. 이미 또 얘네가 좀 너무 많이 자라봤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자리를 잡으려고 당겨주면 잘못하면 이게 부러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적당히 얘네를 잘 교감하면서, 아, 이 정도에서 더 이상 가면 안 되겠다 싶을 때까지 최대한 자리를 잡아줘서 저희는 이제 양말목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첫 번째 와이어, 여기 두 번째 와이어에서 이렇게. 얘는 엄청 컸네요.
오, 진짜 많이 컸네요.
예.
근데 막아줘야 되지 않나요?
예, 얘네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포도 지금 그 주지에서 맨 끝에 나오는 순이기 때문에 세력이 제일 강해요.
네.
항상. 그러니까 이렇게 제일 강한 애들은 이제 앞에 들어가고 좀 균형을 좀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 끝에서 순을 좀 마감을 해줄 거예요.
네. 네.
이렇게 해서 정리를 이렇게 차곡차곡 해 나갈 겁니다.
유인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된 거고요. 저희가 지금까지 깨달은 바로는 <laughs> 적기를 놓치면 정말 2배, 3배 그 이상의 힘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의 교훈을 삼아서 정말 딱 신초가 자랄 때부터 매일매일 와서 이제 필요한 작업들을 해주는 게 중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이제 적과 작업하게 될 때 그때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볼게요. 감사합니다.